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사랑스러운 강아지가 다른 개를 보고는 털이 쭈뼛서는 모습을 본 적 있나요? 그런 모습을 보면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어떻게 도와줘야 할지 고민이 되죠. 강아지 사회화, 즉 다른 개들과의 건강한 관계를 맺는 것은 정말 중요한데요. 오늘은 그 과정을 재미있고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강아지 사회화의 비밀 1. 점진적 노출의 마법. 먼저 강아지를 다른 개에게 점진적으로 노출시키는 것이 중요해요. 안전한 거리에서 시작해보세요. 처음에는 서로 멀리 떨어져서 강아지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러다 강아지가 다른 개를 보며 간식을 받는다면 우와, 긍정적인 경험이 쌓이기 시작하는 거죠. 2. 통제된 환경에서의 만남. 한 마리의 온순한 개와 만나도록 해보세요. 처음에는 짧은 시간 동안 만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강아지가 잘 행동하면 바로 칭찬과 간식으로 보상해주면 강아지는 아, 다른 개와의 만남이 이렇게 좋은 경험이구나 라고 느낄 거예요. 3. 주의사항과 전문가의 도움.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강아지를 강제로 다른 개와 만나게 하지 않는 것이에요. 강아지가 불편해할 때는 즉시 상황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훈련은 일관성 있게 짧게 자주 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만약 상황이 심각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아요. 전문계 조련사나 동물 행동 전문가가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답니다. 강아지 사회화는 시간이 걸리는 여정이지만 인내심을 가지고 접근하면 분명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강아지가 다른 개와 평화롭게 공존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은 정말 보람 있는 일이죠. 여러분의 강아지도 다양한 친구들과 즐겁게 놀 수 있는 날이 오길 바라요.